어떻게 나와요 지금?
너무 예쁘게.
예쁘게 나와.
켰어요 지금? 오케이. 이상하게 나온다고 하진 않겠지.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디 지금 나오고 있네? 자, 우리 하늘 여러분들, 제가 리패키지로 돌아와서 이제 축하를 곧 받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다 같이 생일이 아닌데?
컴백 축하합니다. 컴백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성운 컴백 축하합니다.
아, 자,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리패키지로 돌아올 줄 아마도 상상도 못하셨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또 온 이유는 오늘 라이브 클립 영상도 올라왔고 노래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늘 여러분들이 어떤 반응인지 궁금하고 그리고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상상 초월이라고 보내주고 계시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한 건 뭐냐면 라이브 클립 영상이었어요. 이제 저희가 지금 계속 콘서트가 밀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가 준비한 게 너무 많은데 못 보여드리면 어떡하냐 걱정이 앞서서 우리 밴드 형들이랑 우리 또 뮤비 팀이랑 같이 해가지고 또 라이브 클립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고 많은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소원이 있다면 이 라이브 클립 영상이 많이 많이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늘 여러분들이 같이 나르고 나르고 날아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한번 제발 퍼뜨려주세요. 공유 좀 많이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에 Cake, Strawberry Gum, Let's Sing, 그리고 Galaxy Dust, Magic World까지 이렇게 5곡으로 아직도 여름이 안 갔잖아요. 그래서 가기 전에 아주 쿨레 진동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남은 여름 제 리패키지 노래 들으면서 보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앨범도 있어요. 앨범이 아직 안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sweet 버전이라고 사진들을 보시면 좀 보여드릴게요. 이 사진 정말 잘 나온 것 같죠? 그리고 제가 쭉 보다가 요 사진 참 좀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진짜 제 사진으로 아주 가득 차 있어요. 보이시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포토 버전이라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앨범이 조금 더 좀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스티커도 있고요. 보여드리자면 이런 컨셉의 앨범 사진도 있고요. 이런 사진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화가 잔뜩 난 사진도 넣었네요.
네, 잔뜩 났고 이런 사진도 있고요. 다들 못 보셨죠? 아직 보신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사진도 있고요. 이런 사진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저의 예쁜 얼굴 사진을 보시려면 이 앨범이 필요합니다. 아무튼 어땠어요? 라이브 클립이랑 이번에 또 우리 사카린 뮤비팀이랑 스니커즈 찍었는데 또 스트로베리 껌까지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었고 뮤비도 너무 잘 나온 것 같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음악방송이 남았죠. 음악방송도 기대가 되고요. 하늘분들의 최애곡은 어떤 곡인지 이번 또 리패키지 앨범에 수록된 곡 너무 궁금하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라이브 클립 진짜 좋죠. 보니까 진짜 콘서트에 더 가고 싶잖아요. 그리고 저는 Let's Sing도 노래가 너무 좋아요. 되게 신나가지고 놀러 갈 때 또 Let's Sing 또 들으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 또 뭐가 또 갤럭시 더스트도 좋고 여러 가지 다 좋습니다. 매직 월드도 좋고. 우리 하늘분들이 어떤 곡이 제일 좋은지 개인 취향이 뭔지 제가 제일 궁금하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댓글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콘서트 하면 진짜 신나겠죠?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음방을 위해서 안무 연습도 하러 갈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음악방송. 그리고 음악방송에 재밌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재밌는 것들이라기보다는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꼭 음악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 오늘 하성운의 Select Shop 노래가 나왔으니 많이 많이, 지금보다 더 많이 많이 홍보를 해주세요. 메신저에 있는 단톡방이란 단톡방에 다 올리고요. 열심히 홍보해주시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 저는 이만 이제 연습 시간이 있어서요. 연습하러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계속 영상 보면서 하늘분들 댓글 보면서 반응 보면서 오늘 하루를 되게 행복하게 잘 보낼 테니 우리 하늘 여러분들도 앨범 들으면서 행복하게 보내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항상 전 끝나지 않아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댓글에 백신 맞고 콘서트 하자. 열심히 스밍 돌리고 있을게. 명반 최고야. 화이팅. 예쁜 댓글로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응원해주셔서 고마워요. 음악 들으면서 좀 쉬고 계세요. 맛있는 식사하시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우리 오프라인으로 만날 때까지 힘냅시다. 저도 여러분을 보면서 힘내고 있겠습니다. 또 놀러 올게요. 안녕.